일월 첫째 주간입니다. 어, 지난 일일 날 많은 분들이 뭐 새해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 메시지들 중 상당수가 병오년 새해를 맞이해서 라는 메시지가 많았습니다. 근데 사실 병오년이 아니잖아요. 아직은 을사년이죠. 이월 십칠일인가 네, 다음 달 그날이 병오년이 시작되는 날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 우리가 과거 그 박정희 군사 정권 시절에는, 독재 시절에는 뭐라고 불렀냐면 오늘을 신정, 일월 일일을 신정이라고 불렀고 음력설, 그래서 그걸 구정이라고 불렀단 말이죠. 이게 팔십오 년도인가 몇 년도에 이거를 뭐 민속의 날 뭐 이렇게 이름을 은근슬쩍 바꿨다가 결국은 전두환이가 끝장나고 난 다음에 노태우 때 팔십구 년도죠. 그때 와서야 비로소 설날이라는 이름을 되찾게 되고 이때 정식으로 공휴일이 되게 됩니다. 이런 문제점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이렇게 얘기하는 이 날짜도 여기다 서기라는 말을 앞에 붙이는데 이게 예수가 태어난 지 그만큼 됐다는 건데 이게 사실 우리랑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기독교인들에게는 무슨 이게 큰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 날이겠지만 사실 기독교인이 아닌 경우에 보통 사람들한테는 예수가 태어난 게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서구 문명이 제국주의로 아시아 지역을 식민 지배를 하면서 결국은 서기라고 하는 것을 강요받게 된 거죠. 모든 날짜를 서기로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단기라는 것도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연도고 좀 특이한 거예요, 이게. 보통은 그렇게 하지 않고 왕조가 시작되면 그 왕조로부터 몇 년 이렇게 따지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왕이 즉위한 지 몇 년 뭐 이렇게 해서 옆나라 왜 같은 경우에는 뭐 소안이 뭐냐 해가지고 그 연호를 붙여가지고 거기에 몇 년 몇 년 이런 식으로 날짜를 붙여왔잖아요. 그게 자기네들이 날짜를 세는 방식이고 전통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다 말아먹고 그냥 뭐 기독교 국가도 아니고 우리가 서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서기를 받아들이고 서양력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치 음력을 쓰는 것은 구차한 것처럼, 아주 그 미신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 인체를 생각해 보면 음력이 더 합리적이고 과학적입니다.
바닷물이 만조와 간조, 밀물과 썰물이 생기는 이유는 달 때문이에요. 달이 얼마나 지구에 가까워지느냐 멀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끌어당기는 힘의 차이가 생기면서 밀물이 생기고 썰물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사람 몸도 상당 부분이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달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인력의 영향을 받는 존재란 말이죠. 그래서 과거 사람들은 음력을 써왔던 거예요. 달의 움직임을 보고 인간의 건강이라든가 삶의 패턴을 결정하는 것이고, 해를 기준으로 하는 것은 이십사 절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농사를 짓는데 필요하니까 햇빛이 얼마나, 일조량이 얼마나 되느냐, 낮의 기록 이런 것들이 농사를 짓는 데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는 양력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태양력을 사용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태양력과 태음력을 두 개를 섞어 쓰는 건데, 태양력은 주로 농사 짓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음력이라는 것은 원래 날짜라는 것은 이것 태음력은 인간의 삶, 건강 이런 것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거예요. 이 무식한 놈들처럼 그냥 누가 언제 태어난 거 그부터 일 년 해가지고 이렇게 마구제비로 날짜를 따지고 지네끼리 뭐 나중에 그 태양 계산해 보니까 잘 안 맞아가지고 뭐 날짜를 막 조정하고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달력이란 말이죠. 그리고 지네들 마음대로 월화수목 금토일이라는 일주일씩 끊어서 날짜를 계산하는 것을 만들어 버렸어요. 이것도 또 당연하지 않아요. 우리가 흔히 뭐 일월 첫째 주일, 뭐 일월, 일월 세 번째 뭐, 뭐 금요일, 토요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이것도 사실 우리식은 아니라는 거죠. 요일이 없으면 불편할 것 같지만 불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오 일 단위로, 그러니까 보름, 금음 이렇게 십오 일 단위로 끊어서 오 일, 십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십오 일, 삼십 일 이렇게 그렇게 끊어서 생각했던 거니까 사실 요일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일월 닷새, 초닷새, 아니면 뭐 일월 뭐 열닷새 이렇게 해도 얼마든지 그 날짜에 대한 개념을 가늠할 수 있었던 거죠. 더구나 우리는 시간이 열두 시간으로 잘려 있었잖아요. 두 시간이 한 단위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사람 삶이 여유로워지는 거죠. 지금은 시간을 스물네 시간으로 잘라놓고 그것도 분 단위로 자르고 초 단위로 자르니까 아홉 시까지 출근해. 아홉 시 딱 맞추는 거죠. 사실 옛날에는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아니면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렇게 두 시간의 여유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 여유를 갖고 사는 거죠. 얼마든지. 그런 여유들을 다 상실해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당연히 그렇게 딱딱 맞춰서 서구식으로 딱딱 맞춰서 사는 것이 과학적이고 합리적이야 라는 말을 하는 거죠. 과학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효용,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니고. 무엇이 더 좋으냐 나쁘냐를 떠나기 이전에 우리의 전통이 무엇이었는가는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인 거예요. 이게 분명치 않으면 뭐를 잃어버렸는지 모르는데 뭐를 찾을 수 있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뭘 잊어버렸는지 몰라. 근데 뭘 찾으라 그러면 찾을 수 있습니까? 뭘 잊어버렸는지 알아야 찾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제국주의의 침략을 받고 식민지가 되면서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는가를 찾아야 해요. 그래야만 되찾을 것들이 생긴단 말이죠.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게. 해방 이후 왜가 끊임없이 독도 문제를 물고 늘어집니다. 뭐 말로는 그 러일 전쟁 후에 뭐 국제적으로 독도가 미등록 섬이었는데 뭐 그래서 왜가 자기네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뭐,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들을 하지만, 사실 이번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서 그런 말을 했죠. 그 논쟁에 말려들 이유가 전혀 없다. 대꾸할 이유도 없는 거다. 왜? 실질적으로 옛날에도 우리 땅이었고 지금도 우리 땅이니까 우리가 실제로 지배하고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데 일본의 그 개수작에 말려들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죠. 우리 땅이잖아요, 독도가. 마찬가지로 우리 땅이었던 게 뭐냐 하면 대마도가 원래 우리 땅이었고 간도가 우리 땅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저렇게 독도를 가지고 외놈들이 이렇게 발작을 하는 이유는 대마도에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감추고 싶은 거죠. 어떻게 하든지 관심을 계속해서 독도에 주게 해야 돼. 대마도로 돌아오면 안 돼. 왜냐하면 대마도는 자기네 땅도 아니었고 조선 때까지도 우리 땅이었고 우리가 정복한 땅이었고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었는데, 아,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겨 귀찮으니까 니네가 해 라고 해서 자치구로 떼어준 거지, 그게 외인들 땅이 아니란 말이에요. 간도 같은 경우에도 일제 통치가 시작되면서 자기네들이 만주 지역까지 중국 지배를 위해서 그 만주 지역에 철도 놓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느라고 거기다가 만주국이라고 하는 위성 국가죠. 이 괴뢰 국가를 세우면서 결국은 만주, 만주국에 넘겨줬던 간도가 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냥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차이나의 복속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걸 되찾아야 하는데 안 내놓는 거죠. 한번 차지했으니까. 그것도 우리가 되찾아야 될 땅이 당연히 우리 땅입니다. 우리가 빌려준 것도 아니고 왜가 침략하면서 잘못된 조약으로 인해 생긴 결과물이니까 바로 잡아야 하는데, 뭐 그러니까 사학자들이 그렇게 죽기 살기로 한국인이라는 것은 반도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백두산을 경계로 압록강과 두만강과 압록강을 경계로 하는 요 한반도 쪽에서만 살던 민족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주지하는 거예요. 그래야 간도 얘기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아, 간도는 원래 뭐 잠깐 우리가 뺏은 적도 있긴 하지만 우리가 관리할 수 없는 땅이어서 우리 땅이 원래 아니야라는 인식을 자꾸 심어주는 거죠. 어, 그렇지 않아요. 간도 굉장히 오랜 동안 한, 우리가 실제로 지배했던 땅이고, 어, 당시 여행가들의 지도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 거기가 조선의 땅으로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땅인 거죠. 근데 그걸 빼앗기고도 뭐를 빼앗겼는지 모르니까, 또 뭐를 빼앗겼는지 알지 못하게 하려고 지속적으로 매국 세력이 방해를 하니까 이제는 젊은 세대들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당연히 오늘 메시지를 그 일월 일일 메시지를 보내면서 병오년 새해를 맞아서 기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병오년 아닙니다. 아직. 다음 달 이월 십칠일이 돼야 병오년이 시작되는 거죠. 아직 을사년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혼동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죠. 다 이러냐? 누가 그럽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이제 와서 음력이니 뭐니 뭐 이런 걸 하겠다 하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적인 추, 추세가 이미 서양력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쓰고 있는데 우리만 바꾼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느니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다녀보시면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영어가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것 같지만 영어가 안 통하는 지역도 많고, 심지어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는 다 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라비아 숫자를 쓰지 않는 나라들도 있어요. 아직까지도 자기네 전통 문자들을 사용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쓰니까 당연히 이런 줄 알지만 아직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는 나라들도 많고, 외 같은 경우는 아직도 세로 쓰게 하잖아요. 이렇게. 불편하다? 불편하다는 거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 익숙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거를 불편해하게 되는 거예요. 익숙하지 않으니까. 가르치지 않았으니까. 배우지 않았으니까. 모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그렇게 하라면 불편한 거죠. 음악은 만국 공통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려서부터 서양 칠음계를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으니까. 뭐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듣는 노래면 모든 것들이 서양 칠음계에 맞춰서 계속 가르치고 음악 교육도 그렇게 하니까 그게 만국 공통어처럼 들리고 당연하고 익숙한 거죠. 만약에 학교 교육이 오음계를 가르치고, 가르친다면 초등학교 교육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교육까지 음악 시간에는 오음, 오음계를 기본으로 해서 음악을 가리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안 한단 말이죠. 불편하다, 글로벌 시대에 뒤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얼마 전에 제가 온라인에서 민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막 치고받고 싸우는 거를 봤는데, 서양에서 민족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는 근대에 들어섭니다. 그것도 뭐 기독교라는 종교 때문에 생기게 되는 건데, 분쟁질, 땅 뺏기 하다가 생기는 게 민족 개념인데, 사실 동양에서의 민족 개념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서양과는 개념이 달라. 이걸 민족이라고 부르니까 서양 애들이 부르는 민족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민족하고 같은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민족 개념은 서양 애들보다 훨씬 더 심오한 부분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처럼 땅을 차지하고 있거나 뭐, 뭐 어떤 지역적으로 한정돼서 민족이 아니라 어떤 문화에서 파생되어서 어떤 문화를 공유하고 있느냐는 전체가 민족이라는 개념인 거예요. 좀 달라요, 서양하고는. 이런 것들도 가르치질 않잖아요. 개념 자체를 이미 서구화되어 있는 개념을 다 가져와서 가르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철학적으로 가장 많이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실존 철학이라고 부르는 서구 철학인데, 아주 개똥 같은 철학입니다. 별 의미도 없는 동양 철학의, 한국 철학의 심오한 부분을 이렇게 본다면 지극히 일부분에 해당되는 철학인데, 이거를 서양 애들이 주도하니까 얘네들식으로 다 정리를 해서 오히려 거꾸로 방대한 동양의 철학이 서구의 조그만 철학의 분류 안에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꾸겨 넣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큰 거를 작은 거에 쑤셔 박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엄청나게 많은 부분이 잘려나가는 거예요. 우리 역사가 지금 이 모양이 된 것도 한반도라는 작은 땅덩어리에 대륙을 지배했던 역사를 다 집어넣으니까 다 잘려나가게 되는 거죠. 소 한 마리를 요만한 커피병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다 들어가겠습니까? 아무리 압축해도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다 버리고 요 병 안에 들어가는 고기만큼밖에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서양 애들이 자기네들이 이미 그 뭐 진짜 비루한 그 저 문명이 과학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미신이죠. 서구 미신인 과학을 앞세워서 그런 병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 병에다 다 주워 담은 거예요. 걔네들은 그, 그게 특기란 말이죠. 우리는 큰 항아리에 다 넣고 보는 건데 얘네들은 조그만 병을 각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병, 병 하나하나를 들여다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병이 있냐 없냐, 병 속에 들어있지 않냐, 그 병의 이름이 뭐냐, 그게 없으면 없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모든 병들을 다 집어넣고도 엄청나게 병에다 집어넣지 못한 많은 것들을 담고 있는 문화예요. 우리 문화가. 이거가 무엇인지를 되찾아야 하는데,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잃어버린 게 뭔지를 모르니까 되찾을 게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늦기 전에 이미 해방 후 지금까지 꾸준히 서구의 교육제도, 서구의 철학, 서구의 계산 방식, 경제구조, 정치 모든 것들이 그렇게 운영되어 온 거예요. 이거를 바꾸려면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 것을 가리키고 널리 전파하고 애쓰지 않으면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몇몇 가지만을 추려서 뭐 지금처럼 뭐 뽕짝이 유행하는 거의 뽕짝 플러스 국악 이렇게 한다고 이게 우리 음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문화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한국 문화가 케이팝이라는 것이 K문화가 K컬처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유행을 타고 있어서 마치 이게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홍콩도 이미 한번 그렇게 대단하게 유행을 했고 외도 한번 크게 유행을 했고 그 다음 다른 지역에서 인도도 뭐 발리우드 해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한번 히트 쳤고 돌아가면서 히트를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뭐랑 똑같으냐면 재롱잔치하고나 똑같은 거예요. 재롱잔치. 각 지역별 재롱잔치를 서구 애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개최하는 거죠. 이게 우리 차례가 지금 한국 문화가 K컬처가 우리 차례가 되어 있을 뿐인 거지 금방 시들게 됩니다. 왜? 우리 게 아니니까. 짝퉁이기 때문인 거예요. 이 얘기를 했더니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홍콩 영화 어렸을 때 우리 홍콩 영화 엄청나게 봤죠. 그 홍콩 영화가 망할 것 같지 않았거든요. 한순간에 쓰러졌습니다. 관심이 돌아가는 거예요. 재미가 없잖아요. 늘 보던 거니까. 그걸 지금 계속 마치 요새 뭐 아이돌이 뭐니 보면 그냥 똑같은 애들을 그냥 얼굴만 바꿔서 계속 찍어내지 이렇게 양산해내고 내용이 없는 문화. 이거 뭐 대단한 것처럼 광고하고 홍보하지만 결국 몇 사람 더, 몇 사람만 그냥 인기 스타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아직도 홍콩 스타들은 스타죠. 관심 받고 있고. 그저 홍콩 문화는 없잖아요. 그런 일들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 전통 문화가 무엇이고 무엇을 잃어버렸는지에 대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